때때로 정말 예수님이 날 사랑하실까? 그런 의문이 마음속을 스칠 때가 있죠. 기도가 응답되지 않을 때, 내가 너무 부족해 보일 때, 혼자 남겨진 것만 같은 날들 속에서. 그런 우리에게 예수님은 조용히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로마서 오 장 팔 절. 우리가 잘해서가 아니고 의롭기 때문도 아니고 오히려 아직 죄인일 때에 예수님은 우리를 위해 십자가를 지셨어요. 그 사랑은 조건 없는 말없이 품어주는 사랑이죠. 지금 이 순간도 그 사랑은 여전히 살아서 우리를 안아주고 있어요. 우리가 숨쉬는 공기 속에, 햇살 속에, 바람의 노래 속에, 나무들 사이에도 예수님 사랑은 늘 느낄 수 있어요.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 세상이 아무리 차갑고 거칠어도 예수님은 우리 손을 놓지 않으세요. 세상 끝날까지 항상 함께 있을 거라고 약속하셨죠. 혹시 오늘 하루가 힘들었다면, 마음이 많이 지쳤다면 이 한 가지는 꼭 기억해 주세요. 당신은 이미 예수님께 가장 귀한 사랑을 받고 있는 사람이랍니다. 나이와 상관없이, 가진 것과 상관없이, 내 업적과 상관없이 그분은 지금도 당신을 사랑하고 계십니다.